네, 페이지 104페이지 연립 1차 방정식과 그 해를 보겠습니다. 우선 연립 1차 방정식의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연립하고 1차 방정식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연립 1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우선 1차 방정식이 있겠죠. 1차 방정식은 차수가 모두 문자의 차수가, 미지수의 차수가, 미지수 문자라고 표현할게요. 문자의 차수가 모두 1인 방정식을 1차 방정식이라고 하죠. 연립이라는 것은 여러 개가 나란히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개가 나란히. 이게 연립 1차 방정식. 그러니까 1차 방정식이 몇 개, 여러 개가 나란히 붙어 있는 식, 묶어놓은 식, 나란히 여러 개가 나란히 묶여져 있는 식. 이것을 연립방정식이라고 하고요. 1차식들이 여기다 1차식 여러 개가 나란히 묶여져 있는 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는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풀 건데요. 연립 1차 방정식 중에서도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풀 건데요. 미지수가 두 개라는 것은요, 기억하십시오. 미지수 한 개면 식이 한 개 필요합니다. 우리가 1차 방정식 때 배웠던 겁니다. 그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 필요해요. 세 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식이 세 개. 이렇게 미지수의 개수에 따라서 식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조건 만들 때 편하겠죠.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야. 그럼 풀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식을 하나 어디서 찾아와야 돼요. 힌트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문제 푸는 되고요. 지금 미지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인 걸 우리는 이제 연립 1차 방정식에서 배우게 됩니다. 되죠? 이거 세 개고 세 개는 이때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이에요. 그죠? 지금 미지수 두 개, 식이 두 개, 연립 1차 방정식을 이제 어떻게 풀 것이냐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해라는 건 뭐죠? 바로 해는 바로 참이 되게 하는 값을 우리는 해라고 되잖아요. 참이 된다는 것은 성립한다. 그 숫자를 집어넣어주면 성립하게 만드는 게 우리는 해 혹은 근 이렇게 부릅니다. 보겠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부터 따져보겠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여기서는 x, y고요. a, b, c는 상수, 상수라는 것은 정해진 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수는 미지수의 반대말이에요. 미지수는 알 수 없는 수면요. 상수는 특별한 수라는 거야. 특정한 수.
그렇죠? 그래서 어떤 수가 상수다. 그럼 그 수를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미지수. 미지수는 정해지지 않는 수, 우리가 알려고 하는 수라고 한다면 상수 ABC는 숫자를 그냥 문자화 시켜놓은 겁니다. 여기에는 나중에는 숫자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X, Y는 미지수로 쓰고요. 미지수 x, y인데요. 보니까 x, y는 이거 위에 있는 게 1차, y는 1차. 이거 생략되죠? 생략. 그쵸? 이거 생략한 거죠. 그래서 차수가 1이고요. 미지수가 두 개인 게 바로 미지수 두 개인 1차 방정식입니다. 예를 들어 버리면 4x-y, x, 2y 이런 것처럼요. 근데 이제 이게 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찾아라 문제 중에서 뭐 헷갈리게 해놓은 거 있잖아요. 4x-y는 4x 플러스 y는 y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경우. 주의할 점이요. 1차식이 아닌 2차식이 있으면 문제되지만 1차식끼리 봤을 때 똑같은 게 있으면 플러스 4x 플러스 4x 양변에 4x로 빼주기 때문에 없어집니다. 그러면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얘는 둘이 똑같지 않죠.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되지 않습니다. 그 노하우. 만약에 x의 제곱 플러스 4x는 4x 플러스 1. 그러면 x의 제곱이 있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1차 방정식이 아니겠죠. 그 다음에 비교해야 될 게 x, y 둘 다 살아남아야 됩니다. 숫자는 없어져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 숫자는 없어져도 상관없지만 x, x, y 이렇게 양변으로 똑같은 게 있으면 절대로 정답이 아니다. 양변으로 달라야지만 살아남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여기 우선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아니네. 1차식만 쓴 거야. 방정식은 뒤에 0이 붙어야 되겠죠. 근데 식만 쓴 경우는 아니고요. 미지수가 한 개인 경우 x만 있죠. 차수가 2인 경우, 그 다음에 또 뭐 있다? 양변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4x 이런 식으로 똑같은 식이 있으면 애 둘이는 제거가 되기 때문에 애랑 똑같은 미지수가 한 개인 식, 이런 식이 돼버린다고요. 따라서 꼭 주의해서 푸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문제로 만나게 돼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해는요. 해는 아까 뭐야? 1차 방정식을 참으로 만드는 xy의 값, 그 순서상 xy인데요. 답을 쓸 때는 x는 뭐, y는 뭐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x, y는 뭐 콤마 뭐다 이렇게 써주시면 답이 완벽하게 써지십니다. 1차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요, 해를 모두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를 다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타낼 때는 이렇게 나타내거나 혹은 이런 식으로 나타내서 순서상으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X, y가 자연수일 때 1차 방정식 x 더하기 2y는 8의 해를 순서상 x, y로 나타내시오 라고 하는데요. 이 해는요, 사실은 뭐랑 관련이냐면 얘가 연립방정식이 아니면요, x, y는 무수히 많습니다. 나중에 1차 방정식, 1차 함수 가면요, 이 함수를 그리게 됩니다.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쭉 이런 식의 직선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해는요, 여기 위에는 점들이에요. 점. 이 점들, 이 점들, 이 점들, 이 점들이 쭉 모여서 이 직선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여기 위에 있는 이 점들이 바로 이 해가 됩니다. 이 점들 셀 수 있나요? 점들 셀 수 없습니다. 무수히 많다는 거야. 그래서 조건을 붙입니다. 바로 여기서는 자연수라고 조건을 붙여놓죠. 자연수라고. 그리고 연립방정식이 지금 여긴 아니야. 그쵸? 연립방정식에서는요, 근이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해가. 그래서 지금은 애와 연립방정식의 연립방정식 문제로 해서 문제를 푸는 거고요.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방정식은요, 뭐한다? 해가 무수히 많다. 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직선 위의 점들이 다 해다. 다음 3과 1차 함수에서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요, 연립방정식의 그러면 의미는 뭐냐면요, 여기 만약에 나중에 뭐 x, 2x 더하기 y는 4 이런 식이 나오고 두 개를 풀어라 그러면요, 이렇게 직선인 것들이 쭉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나는 이 교점, 이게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직선이고요. 직선이 하나일 때는 근이 너무 많다. 직선을 두 개를 딱 만나면 교점이 하나가 생겨요. 그게 바로 연립방정식을 푸는 원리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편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해가 무수히 많다. 하지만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해가 하나만 생긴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1차 방정식을 풀으라고 했는데 해가 무수히 많기 때문에 뭘로 축약을 한다? 바로 자연수로 조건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해가 몇 개밖에 안 나와요. x값을 자연수라고 놓을게요. 1, 2, 3, 4, 5, 6, 7, 8, 9 했더니 8부터 y가 0 나오고요. 음수가 나오기 시작해요. 애들 자연수 아니죠. 그 다음에 2분의 7, 2분의 5, 2분의 3, 2분의 1 애들도 자연수가 아니게 되죠. 그렇죠? 이쪽은 아니고요. 그러면 되는 게 2, 3, 4, 2, 6, 1인데요. 표현할 때는 x는 2, y는 3, 그 다음에 x는 4, y는 2, 그 다음에 x는 6, y는 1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이렇게 2,3, 4,2, 6,1 이렇게 표시해도 됩니다. 됐습니까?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은요. 미지수가 두 개고요. 두 개인 1차 방정식 두 개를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내는 겁니다. 아까 연립이 뭐랬죠? 한 쌍 묶어서 나타낸다 그랬죠? 두 개 이상의 식을 묶어 놓은 게 바로 연립방정식입니다. 이 의미는요. 이 묶어 놓는다의 의미는 뭐냐면 공통근을 갖는다는 겁니다. 공통해를 갖는다는 거야. 무슨 말이야? 위에랑 아래랑 이 식에 뭐가 된다고요? X, X, Y, Y 값이 똑같아야 된다는 게 바로 공통근입니다. 그렇죠? 이 식과 이 식의 X가 다르고 Y가 다르면 그 식의 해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묶어 놓는다는 거 의미는 뭐라고요? 이 두 개 공통으로 이 숫자가 X값, Y값이 공통으로 들어가서 성립을 해야지 맞다. 선생님 아까도 설명했지만 얘들은 뭐야? 직선과 직선이 만나는 이 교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몇 개 나온다? 한 개가 나옵니다. 물론 똑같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두 개를 쌍으로 했다고 하더라도요. 한 개가 꼭 나오는 건 아니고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0개인 경우도 있습니다. 특수한 경우입니다. 그때는 다 배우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직선들을 연립해서 풀면은 대부분 거의 한 개의 교점이 나오고요. 0개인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다. 두 개는 없겠죠. 왜냐하면 직선과 직선이 만나기 때문에 두 개가 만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두 개가 만나려면 이렇게 휘어야 돼요. 곡선이 되죠. 그래서 두 개는 절대 없다. 한 개 아니면 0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직선 하나일 때는 무한히 많다. 직선 두 개가 만나면 한 개 혹은 0개. 두 개는 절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공통근이라는 것은 동시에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그 순서쌍을 x, y로 나타내면 되는데요. 몇 개 있다? 한 개, 한 쌍이라고 할게요. 만족하는 x, y는 대부분 한 개, 특수한 경우 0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을 푼다라고 하죠. 똑같은 표현입니다. 우리 해나 뭐 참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푼다 계속 반복되죠. 이런 것들은 뭐 넘어가 주면 되고요. 지금 우리가 아직 푸는 방법을 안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이제 큰 챕터일 때 푸는 방법을 배우는데요. 푸는 방법은 간략히 설명하자면요. 푸는 방법을 간략히 생각하자면 우리 문자 둘 중에 하나를 없애주는 겁니다. 하나로만 정리해줘. 그럼 XX 공통이기 때문에 이 식을 뭐한다? 빼주면요. X에서 X 빼주니까 얼마가 돼요? 0. Y에서 2y 빼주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Y.
는 5에서 6 빼주니까 마이너스 1, y로 정리해주면 1, 이런 식으로 두 x하고 y 중에서 두 개를 없애주는 겁니다. 얘를요, 없애죠. x나 y 둘 중에 하나 제거해주고 x나 y의 식으로 정리하는 게 바로 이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입니다. 이걸 우리는 나중에 배울 가감법이라고 부릅니다. 가감 뭡니까? 더하고 빼서 x, y를 없애버립니다. 여기선 뺐죠? 빼서 x를 없애버렸어. Y만 y 빼기 2y 빼주면 돼요. 여기서 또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식을 구한 겁니다. Y가 1이 구해주면요, 여기다 대입시켜줘. Y가 1이면 얼마에서 1을 더해 5가 되냐? X는 4다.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구하게 됩니다. 지금 근데 우리는 그걸 안 배웠기 때문에 x, y는 자연수다 라고 놓고요. x, y가 자연수가 x가 1, 2, 3, 4죠. 왜 5가 되면 y가 0이니까요. 그러면은 y가 1이면 y는 4, 2면 3, 둘이 더하면 5가 돼야 되니까요. 3이면 2, 3이면 1. 여기다 똑같이 x에다가 1, x에다가 1이 안 되네요. 여기는 큰 수에다 맞추면 됩니다. 힌트는요, 또 다시 하나의 힌트가 나오는데, 이렇게 x 더하기 y는 둘이 똑같은 수잖아요. 앞에 계수가 똑같아요. 계수가 똑같을 때는 x를 그냥 1, 2, 3, 4 맞춰주시면 되고요. 근데 계수가 달라. 그러면 큰 숫자에 맞춰주십시오. 큰 숫자에 맞춰라는 것을 이 y 값을 1, 2를 넣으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Y가 1일 때 얘가 2가 되기 때문에 x는 4가 나오고요. 2일 때는 4가 되기 때문에 얼마가 됩니까? 2가 나오죠. 3일 때는 6이기 때문에 0이 나와요. 필요 없습니다. 공통으로 된 것은 4,1이다. 정답이 나오죠. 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연립방정식을 이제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배우게 나면은 이런 거는 이제 뭐 안 합니다. 사실은. 그렇죠? 문제도 너무 쉽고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만약에 x나 2y 같이 계수가 다른 경우는 계수 큰 숫자에다가 y 자연수니까 y에다가 1, 2, 3 넣어줘서 x 값을 구하는 겁니다. 됐죠? 이것도 하나의 깨알 같은 힌트입니다.